심봤다. 산삼을 발견했습니다. 산입니다. 여기 여기 산입니다. 산에서 산삼을 발견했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여기 여기도 있어요. 산삼을 캐야 되는데 어떻게 캘까? 아무 도구도 없어요. 자, 산삼을 한번 캐보겠습니다. 여기 산삼이 있어요. 뿌리를 살살 긁어서 아씨, 호미도 없고 나무 뿌리로 잠깐 핸드폰 놓고 드디어 몸이 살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깊이 팠어요 지금. 맨손으로. 아, 떨어졌다. 여기 끊어졌어요. 끊어졌어요 줄이. 아이씨, 여기 아, 끊어졌잖아. 산삼을 캤어 캤는데 다 끊어졌어요. 여기 또 한 뿌리. 여기 쌍둥이. 어, 여기 있다.
드러납니다. 됐다. 아, 됐어요. 됐어요. 드디어 산삼을 캤습니다. 심봤다, 심봤다. 우와. 한 뿌리는 성공. 한 뿌리는 영광의 상처가 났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끊어졌어요. 이렇게 산삼을 캤습니다. 산삼 두 뿌리 한 뿌리씩 남편이랑 먹고 건강할게요. 감사합니다.